안녕하세요. 하임전자의 하임이입니다. 매주 금요일에 만나는 하임이의 태양광 소식입니다. 태양광 발전 설비가 우후죽순 늘어나는 가운데 저가 중국산 제품이 범람하며 국내에 보급된 셀 열 개 중 일곱 개는 중국이 장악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이천삼십팔 년까지 태양광 발전 설비가 세 배 이상 늘어날 것으로 분석되며 중국산 제품이 국내 시장을 잠식하는 속도가 더 빨라질 것이라는 우려가 나옵니다. 에너지 업계에서는 정부가 중국산 태양광 셀 수입을 제한할 수 있도록 제도를 개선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미국은 다음 달부터 중국산 태양광 셀에 대한 관세율을 두 배 올려 오십 퍼센트까지 늘릴 예정입니다. 산업통상자원부에 따르면 지난해 국내에 보급된 태양광 셀 중 중국산 비중은 칠십사 점 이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반면 국산 비중은 이십오 점 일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이천십구에서 이천이십삼 년 통계를 살펴보면 국산 셀 비중은 이천십구 년 오십 점 이 퍼센트에서 지난해까지 두 배가량 줄었습니다. 이 기간 중국산 셀 비중은 삼십삼 점 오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를 넘어서며 두 배 이상 급증했습니다. 현재 중국산 태양광 셀을 수입할 때 관세가 부과되지 않는다는 게 중국산이 범람하는 직접적인 배경입니다. 한중 자유무역협정에 따른 조치이며 중국산 등 외국산 태양광 셀이나 모듈을 사용해 전력을 생산해도 별다른 불이익이나 차별이 없는 것도 문제입니다. 에너지업계 관계자는 중국산을 두고 굳이 비싼 국산 셀과 모듈을 사용할 이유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문제는 앞으로 중국산의 국내 시장 장악이 더 심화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십일 차 전력수급기본계획 실무안에 따르면 지난해 이십삼 점 구 기가와트인 국내 태양광 발전 설비 규모는 이천삼십팔 년 칠십사 점 팔 기가와트로 세 배 이상 늘어나기 때문입니다. 국산 태양광 셀을 사용해 태양광 발전을 할 경우 인센티브를 줘야 한다는 평가가 나오는 이유입니다. 중국산을 겨냥해 불이익을 주면 한중 양국 간 통상 문제로 비화될 수 있기 때문에 국산에 대한 인센티브 정책을 추진해야 한다는 주장입니다. 업계 관계자는 정부가 올 하반기에 신재생에너지 공급 의무화 제도를 개편하면서 공급망 강화를 중요한 어젠다로 제시할 것으로 알고 있다며 공급망 강화의 핵심은 국산 태양광 셀, 모듈에 대한 인센티브가 될 것으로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태양광 스트링 인버터 전문회사 하임전자 주식회사는 맘 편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품질보상제 실시, 모니터링 무상 제공, 사용전검사 시 제공되는 드론 항공 촬영. 더 자세한 내용은 하임전자 홈페이지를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하임이의 태양광 소식이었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